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위로하시며 충만하심이 다윗처럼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 묻고 또 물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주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대로 따르며 순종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위로하시며 충만하심이 다윗처럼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 묻고 또 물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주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대로 따르며 순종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